네, 청국장을 만들기 위해서 제가 슈퍼에서 메주콩을 사왔습니다. 처음에 메주콩, 메주콩, 메주콩 찾는데 메주콩이 없어서 보니까 백태라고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백태를 사서 메주콩 코너에, 콩 코너에 가서 한참을 찾았습니다. 자, 껍데기를 좀 벗겨내고 이런 거는 좀 골라낼게요. 아이고, 이건 뭐야? 돌이야. <laughs> 아이고, 이걸 그냥 하면 안 되겠구나. 하나하나 골라야겠다. 자, 다른 걸 꺼내서 골라서 해야겠습니다. 그냥 나는 깨끗할 줄 알았는데, 그래서 이모가, 원천 이모가 지금 여름에 이걸 띄웠다는 거야. 지금 막 7월, 지금 7월 초순이긴 한데, 그래서 베란다에다가 띄웠다 그래서 생각해보니까 여름에 베란다에 띄우면 냄새도 안 나고 난방도 할 필요 없고 좋겠다 싶어서 저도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자, 일단 지금 당장은 할 수 없고 콩을 불릴 거예요. 자, 한번 슬슬슬 먼지를 네, 이렇게 해서 여기다 두고 내일 아침에 불린 걸 걷어서 삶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중간에 끊어주세요. 자, 이게 12시간 정도 불린 콩이에요. 자, 이거를 네, 어제보다 한 2배 정도 컸죠? 자, 이거를 건져내고 이거를 한번 삶을 건데, 요거를 우리 집에서 삶는 게 아니라 저희 친정집에 가서 삶은 겁니다. 자, 여기까지.
여기다 부어.
콩이 좀 적긴 하지만 처음이니까.
그리고
물을 한번 안 헹궈도 될까요? 담궜다가 한 번만 헹굴게, 엄마.
물 더 이상 안 넣어.
자, 아니다. 뜨신 물 이쪽이 뜨신 물이야?
아니, 찬물 그쪽.
아니지, 찬물이지? 여름이니까 찬물도 뜨시게 느껴지는구나.
저쪽으로 가야 찬물이 나와.
아, 알았어, 알았어. 자, 찬물. 물은 얼마만큼 넣어야 돼? 삶을 때? 얼마 정도 삶아야 돼?
아유, 4시간은.
4시간?
응. 이게 늘어질 때까지 삶는 게 그만네.
4시간?
물 조금 많은가?
아니, 그러면 삶다가 물 더 넣고 삶다가 물 더 넣고 이렇게 하는 거야?
아니요.
아니, 지금 불린 콩인데도 4시간이나 삶아?
전에 아침에 삶아서
자, 엄마 얼굴도 좀 나오게 해줘.
2시, 1시 퍼스.
몇 시에 삶아서 2시, 1시에 갔다고?
아니, 2시간, 3시간 삶아야 해요.
2시간, 3시간. 우와.
이게 삶은 게 이제.
자, 지금 시간이 9시 15분 정도 되니까, 자, 여기까지. 힘도 없이 물렁하게 돼야 된다고?
네. 손으로 다 이렇게 눌러가지고 힘도 없이 물렁하게 이렇게 조금 덩어리가 있으면은
응. 응.
안, 그것이 된장 했을 때 망울망울해져. 저 콩찌가리가 많어.
그래서 4시간이나.
4시간, 3시간 삶아야 해요, 제가.
아니, 콩이 누러질 때까지.
응.
그래야.
그러니까 이제 우르르 끓으면은 불을 약하게 해서 계속 그냥 끓여.
응. 불을. 근데 옛날에 가마솥에 삶았을 때는 우르르 끓으면 불 빼?
우르르 끓으면은 이제 저기 그것도 자치는 거 마냥 은근히 끓여야지.
아.
불 약하게 해서.
그러니까 불을 이제 장작 같은 거를 아궁이에서 빼는 거야?
빼는 게 아니라 넣어놓고서 은근히 끓여 그냥.
어, 어. 불 조절을 내가 뭐 아궁이를 떼봤어야 알지.
계속. 세면은 저기 막 넘잖아.
음, 그쵸.
그러면 이제 저기 좀 덜 넘게 그냥 김만 이렇게 풍풍 나게 그렇게 약하게 불을 해요.
어.
그렇게 해서 오래 뜸 들이는 거예요.
음.
그렇게 하면 이제 콩이 누래져. 그럼 푸는 거야.
그럼 엄마 어렸을 때는 가을에 했을 거 아니야, 콩 수확하고.
콩 수확하고 가을에 했지.
11월?
그렇지. 11월, 8월 그때.
거의 이제, 아, 음력 8월. 그러니까 추수 거의 다 끝났쯤에 이제 겨울 들어가기 초입에 이렇게 했겠네.
그럼.
음,
메주는 그때 많이 쓰지. 그때 싸서 겨우내 이제 저기 띄워가지고 걸어 놓으면은 뜨잖아.
그렇지.
그러면 이제 안 뜨면은 저렇게 싸놔. 거기 저기 아르목에다 이불 덮어 싸놔.
어, 어, 어.
박스에다 넣어서. 그러면 뜨잖아.
그치, 그치.
그렇게 해서 이제 빼짝 말려가지고 곰팡이 이제 닦고 그렇게 해서.
그러면 옛날에도 청국장 많이 먹었어?
그럼 옛날부터 먹은 게 청국장인데 뭐. 된장 다음에 이제 청국장.
어,
된장은 이제 해서 이제 3개월이고 이렇게 숙성을 시켜야 하잖아.
사, 어, 시간이 좀 걸리지.
예. 청국장 금방 해서 그날 찌자마자 먹는 게 3일 띄우면은.
음, 바로 먹을 수 있으니까. 그러면 할 때 한꺼번에 많이 하진 않았겠네?
한 말, 시골에서는 한 말이고 여기 와서는 엄마 저기요.
어,
그전에 공장일 때는 한 말 두 말씩 띄웠는데 한 닷대씩 띄워서 닷대 아니면 쓰대 띄우면은 저 이모네 아들하고 뭐 노나무 이모더라.
음, 그래요. 내가 500g밖에 안 됐는데 너무 조금 했군. 어, 어, 엄마한테 배우고 다음번엔 더 많이 해볼게. 삶은 다음에,
삶은 다음에 이제 콩이 노라질 때까지 삶았지?
음,
그러면 이제 소쿠리다 퍼.
어,
집을 이렇게 소쿠리에다가 떼기를 놓던지 그냥 이렇게 꽂아 놓던지 해고서는 면부재기 깔고서는 띄워. 이제 저기 퍼.
음,
퍼면 이제 물기가 싹 빠지잖아. 그러면 밑에다 쟁반이나 뭐 받쳐 그릇을 그렇게 하고서는 띄우는 거예요.
어, 어,
이제 방이나 어디다가 놓고서는 이제 전기장판 켜놓고 저기 속 저기로다가 이불로다 푹 덮어놔. 얇은 이불로다.
음,
그렇게 해서 띄워지면은 남들은 박스라도 띄운대요.
박스?
근데 박스가 처질 것 같은데
음,
소쿠리다 띄우는 게 제일 좋아.
소쿠리.
소쿠리 나는 어디다 담나 했더니 소쿠리에 담는구나. 저 플라스틱 소쿠리도 괜찮아?
나는 플라스틱 소쿠리다 띄우면 그새 저기를 깔으라니까 면보자기를.
어, 면보자기 깔면
그렇게 해서는 이제 덮어놓고서는.
3일 기다리는 거죠.
예.
그럼 3시간 뒤에 우리가 그런 걸 하겠네요.
예.
알겠습니다. 진짜 엄마 말대로 빨간 물이, 국물이 진해졌어요.
예. 그 물이 이제 저기 하면은 노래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껍데기는 건져내도 되고 안 건져내도 되고 그냥 건져내고 싶습니다.
건져내도 되고 안 건져내도 되고 상관없어 이거는.
상관없어요. 나도 어제 이거 담그면서 이 껍질은 어떻게 하지? 라고 생각했는데 상관이 없군요.
빼주는 상관없어.
하도 푹 삶아서 그런가? 다 으깨서 그런가? 상관없으면 그냥 그대로 하겠습니다. 자, 2시간 경과됐습니다.
더.
좀 더 키운 거죠?
응.
아니, 안 보이네. 좀 더 키워서 1시간 더 삶겠습니다. 자, 원래 자, 이렇게 끓어 넘치는 게 원래 그렇답니다. 지금 거의 줄었잖아, 물기가.
예.
아직 2시간 되려면 15분이 남긴 했지만 좀 더 물을 넣고 끓일까?
예.
아직 포실포실하지, 너무. 딱딱하지?
잘 몰라.
그럼 물을 좀 더 넣는 걸로?
응.
좋아요. 그러면은 에이구, 이 영상 찍는 게 쉽지가 않구나. 자, 자자자자자.
그만 넣어, 그만 넣어.
그만.
그만 넣어. 물이 없어야 좀
그러면 아주
많이 삶아.
불을 약하게 한 다음에 찌는 식으로.
응.
자, 그러면 좀 더. 야, 이거 언제적 볏짚이야?
몰라, 아버지가 작년인가 작년 그렇게인가 고문해서 갖고 왔어.
아, 작년인지 재작년인지 고문에서 가져온 볏짚.
잘라내버려야겠네. 저기 들어갈까봐.
아, 이
티 들어갈까봐.
뭐가?
이 티가 들어갈까봐.
티가 들어갈까봐. 그러니까 여기 잔털 많은 거는 빼버리고 위에 거만.
아니, 안 빼도 되는데.
아, 혹시 그래도.
응.
아, 그건 이따 내가 치울게, 엄마. 거기까지 따라갈 필요는 없구나. 자, 이렇게 묶어서.
이게 말랐으면 또 좋고.
한번 적셔서 다 털어서. 아이고.
보자기.
보자기, 면보자기, 뭐 삼배보자기, 면보자기 이런 거 쓰면 되죠?
예. 면보자기요.
아이고.
머리카락이 붙었어.
네네.
이렇게 하고 여기다 쏟아.
아, 쏟아.
여기다 쏟아 이거.
제가 쏟겠습니다.
예, 쏟던지 푸던지. 저 그릇이 푸던지.
쏟던지 푸던지.
좀 많다.
자, 너무 너무 조금이라 띄우는 건 잘 띄우겠어?
응.
아, 하세요 이제 진행. 아, 덮어서
이렇게 하던지 꼬챙이 같이 이렇게 젓가락 마냥 해서 여기서 꽂어.
쿡쿡쿡 꽂든지.
많이 하면 그렇게 다 떼시키면.
아, 그치.
들통에다 다 떼.
양이 많으면 그렇게 꽂아도 되겠구나. 근데 이건 뭐 양 얼마 안 되니까 그냥 덮는 걸로.
이렇게 해서 이제
어.
갖다 덮어놓으면 돼요. 이렇게 해서 밑에다가
응.
물 떨어질까봐.
어허. 물 떨어질까봐 쟁반 같은 걸 받쳐서.
갖고 일로 와.
네, 갈게요. 잠깐만.
기다려라. 자, 여기다 띄운다고?
여기다가 놔.
여기다가?
응.
저 베란다도 안 가고?
아무 데나 놔.
베란다에다 한다고 그랬었는데 이모가.
응.
여기 냄새 나잖아. 베란다에.
냄새나도 문 열어놓으면 다 나. 그냥 갖다 놔 그러면.
한번 베란다에 한번.
베란다에다 놓고.
베란다에도 직접 볕은 안 되니까.
여기다가 신문을 하나 놔.
자, 여름이라서. 자.
내가 할게. 매주도 매주만 잔 띄우면서
<laughs> 한 대박.
만 저기
응.
들통이로 하나를 삶아야지.
<laughs> 들통으로. 자, 일단은 이렇게 해서 자, 3일 뒤에 보면 되는 거죠?
응. 응.
네. 자, 3일 동안 띄운 청국장 개봉. 자, 이렇게 해서 잘 뜬 거 맞아요, 엄마? 잘 뜬 거 맞아?
안 떴으면 어때요? 뜨긴 잘 떴어.
아, 이렇게 하얗게 분이 일어났네. 이거 떴을 때 실이 생긴다. 아, 이게 영상엔 잘 안 보이지만.
이제 걷고 해요, 이제.
어허. 자, 걷을까요? 이거 저기다, 아, 저기다 찌으려고?
응.
아, 여기 이 그릇에다가 찌울 예정입니다. 자, 그럼 이거를 자, 걷겠습니다. 자, 네.
쏟고 뜯어야
이게 찍히는 게 안 찍히는 게? 찍히는 찍히는.
아, 여기 시간 가니까 찍히는 거야, 지금.
이게 뭐였어? 요거를 하니 그래.
아니, 처음이라서.
처음이 아니라
어.
엄마가 맨 저기 이 시집 와서 여적 해먹는데.
어. 어. 여지 한 거 중에 제일 조금이야?
응. 내 평생에 조금이다 야.
아니, 근데 그치. 아니, 요즘에 이걸 많이 먹나? 청국장을?
요새는 잘 안 먹어요.
거봐.
찬바람 나야 맛있어.
아, 찬바람 나. 일단 만들기는
8월달 돼야.
응.
이렇게 해서 소금을 그냥 이 정도?
소금 저기 김치 넣고 끓여 먹을 거니까 짜게 하면 안 돼요.
아, 맞아. 여기는 청국장에 신김치가 들어가 맛있더라고.
고춧가루도 많이 안 넣어도 돼요.
아, 그래? 이 정도?
응.
진짜 조금 넣네?
아, 그럼 그거 뭐 저기 응.
이렇게 으깨요? 이거 볏짚만 있으면. 아, 근데 이모는 볏짚 없이 했대.
그래도 되지 뭐.
우와.
나올라나?
이건 뭐야?
이거 미원.
아, 미원. 네. 그쵸. 한국인은 미원이죠. 근데 삶는 게 일이네, 진짜.
응?
삶는 게 일이야, 콩.
삶는 게 일이지.
만들어 보니.
가만있어 봐, 이제 그만 쪄도 돼요.
그만 쪄주세요?
응.
아, 이렇게 알갱이가 이 정도 남게.
응.
그건 뭐예요?
이거 생강가루. 이제 저기 마늘가루 넣어줄게.
아, 생강가루, 마늘가루. 향신료를 넣는구나. 없으면 안 넣는데 있으니까 넣는 거지.
있으니까 넣는 거지.
그렇죠. 저희 집엔 생강가루도 없고 마늘가루도 없습니다.
여기 저기도 넣는다 얘.
뭐요?
저기 뭐요, 버섯가루.
아, 표고버섯 뭐 이런 가루.
이건 마늘가루. 응. 마늘가루.
마늘가루. 그치, 표고버섯 가루 같은 거 넣으면
그런 거를 넣는
맛있겠네.
이제 먹어봐.
다 아, 짠가?
짠가? 너무 싱거워? 너무 싱거워.
싱거워.
하도 조금이라 짤까? 소금 다 칠했으면 이제 봉지 지어서 이제.
응. 야, 비닐로 한 팩밖에 안 나오겠다.
그렇지. 한 대인데 그럼 뭐 나오지 지금.
이게 뭐 있어?
어우, 이 쿰쿰한 냄새. 이렇게 굵은 소금도 이렇게 넣으면은 녹나?
그럼 놔두면 녹지.
자, 반은 내가 가져가고 반은 엄마 줄게요.
야,
자, 이거는 내 거. 자, 이거 엄마는 따로 그릇에 담지? 당장 안 먹어?
먹어? 있어, 저기.
아, 있어? 좀 있으면 냉동실. 이건 냉동 보관해야죠?
아니, 이렇게 익으라고 그냥 조금 놔둬.
어. 어. 아, 상온에 그냥 얼마나 놔둬? 자, 제가 만든 청국장입니다. 요거는 우리 엄마가 얘기했지만 내 <laughs> 시부모니에 이렇게 적게 만든 청국장은 처음이다. 그래서 500g을 해서 반을 나눠서 이제 청국장 3일 띄운 청국장을 반을 나눠서 어머니 드리고 이건 제가 가져왔어요. 이거 이제 바로 먹어도 되지만 우리 엄마가 그래도 하루 이틀 바깥에다 뒀다 먹어라 이렇게 얘기하시거든요. 저 내일 저녁이나 아니면 그 다음날 아침에 아마 이 청국장이 식탁에 오를 것 같습니다. 자, 청국장 만들기 끝!